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오랜만에 파브르스파링 돌아왔어요. 오늘 중등부의 대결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에 진학하는 우리의 호랑이, 어, 어, 에이스죠. 호랑이와 차세대 에이스를 노리고 있는 이제 중학교 일 학년에 입학하는, 아, 올라와 호빵맨! 호빵맨 등장합니다. 잠시 후에 어, 호빵맨이 덩치가 커요. 호빵맨이 호랑이보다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더 나갑니다. 예, 하지만 호랑이가 에이스이기 때문에 한 수 잡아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선수 가운데로 오서 인사하시고요. 자, 인사하고 오케이. 아, 음, 침착하게 음. 공격해도 돼. 자, 툭툭. 그렇지. 어, 조심해. 너 조심해야 돼. 호빵맨 조심해야 돼. 저런 거. 그렇지. 네가 할 때 신체적 우위에 있어. 그럼 그렇지. 어, 좋아. 그렇지. 위아래 많이 해주고. 어, 위아래 많이 해줘야 돼. 호랑. 아, 잠깐 전화가 오는 바람에 영상이. 아. 공격하래잖아. 들어가. 호빵맨 오래. 그리고 때려. 원투 때려야지. 아, 아, 호랑이 카운트 좋았어. 그렇지. 스트레이트 들어오면 스트레이트 때리고 훅까지. 호빵맨 알잖아. 우리 밑에 때 했던 거. 가드 잘해. 그런 거 다 맞으면 안 돼. 가드 침착하게 딱 잘해. 공격이 최선의 방어야. 호빵맨 가. 그렇지. 잽, 잽만 하지 마. 그렇지. 어, 나이스. 그렇지. 훅까지 좋아. 괜찮아. 때리고 난 다음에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준혁아. 그럼 맞는단 말이야. 어. 형이 너가 공격하고 난 다음에 공격하는 버리기 때문에 어, 때리고 난 다음에 또 잘 또 피해야 돼. 그렇지. 거기서, 거기서 공격하고 난 다음에 바로 위빙 하든지 뒤로 가든지 해. 알았지? 호빵맨 잽만 주지 말고 두 개, 세 개까지 때려. 그렇지. 원투, 빠방. 그렇지. 바디 좋았어. 바디하고 훅까지 올라왔어. 이제. 바디 들어갔다. 야, 바디 들어갔다. 야, 형 아프, 야, 아픈가 보다. 야, 야, 형 맞았나 보다. 야, 빨리 가라, 가라. 준혁아 지금 형 맞았다. 형 맞았다 지금. 맞았다, 맞았다. 원투 말고 원투까지 해야지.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훅. 그렇지. 라이트 레프트까지. 아, 아깝다, 아깝다. 어, 괜찮아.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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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좋아. 어, 좋아. 어, 처음 실전인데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역시 확실히 몸무게 차이가 나지만 역시 우리의 에이스 호랑이 군이 어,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좋아. 저런 거 저기도 같이 때려줘야지. 호빵맨 괜찮아. 호흡하고 툭툭. 공격할 때 세 개까지 네 개, 세 개, 네 개까지 내야 돼, 준혁아. 같이, 같이, 거기서 같이, 같이, 같이 거기서 가만히 있지 말고 거기서 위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 이렇게 피해 딱 가드만 하지 말고 가드하고 맞아도 그렇지. 잽잽잽 하고 아빠, 그렇지. 거기서 원투, 투, 훅까지 세 개까지, 훅까지. 준혁이 훅까지, 훅까지, 훅까지. 그렇지. 거기, 거기서 같이 가드 잘하고. 오우씨. 괜찮아. 맞을만 해. 맞을만 하지, 준혁아. 그래. 너보다 무게가 가볍단 말이야. 괜찮아. 맞을만 하면 이제 막 적극적으로 해도 돼. 네가 자꾸 이렇게 할수록 형이 쉰단 말이야.
어, 역시 우리의 호랑이. 아, 그때 때렸어야지. 아, 준혁아, 거기서 호빵맨 그 상대 공격 피하고 난 다음에. 그렇지. 아, 그렇지. 조금 더 빨리. 거기서 빠바바, 그렇지. 좋아. 그렇지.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아, 좋아. 단발 좋았어. 야, 한 발 한 발로만 맞추려고 하면 안 돼. 아, 저 잘하고 있어, 지금. 좋아. 호흡하고. 어이. 앞으로 이제 호성이 이제 강해지겠구만. 서! 호흡해, 호흡해. 자, 이 라운드입니다. 아, 우리 호빵맨 좋아요. 아주 훌륭한 인재가 지금 또 파브르에 등장을 했습니다. 앞으로 호성이 어, 잽, 어, 그래, 잽 좋잖아. 그래. 그런 거 좋잖아. 들어올 때, 자, 들어올 때, 들어올 때 노리고 있어요. 어, 잽 좋아. 아, 준영이 나이스 잽이야. 그래. 잽이 아주 그냥 스트레이트 같아. 좋아. 툭툭 하고 원투가, 그렇지. 그런 거 조심해야 돼. 가드 잘하고 가드 잘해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렇지. 같이 위빙하고. 그렇지. 그래, 위빙하고. 그렇지. 원투하고 공격. 그렇지. 어디서. 그렇지. 좋았어. 그래. 잘하고 있어. 근성 있어야 돼, 남자는. 좋아. 아주 좋아. 형 지쳤어. 준혁아. 네 공격이 최대의 방어야. 잽 주고 쭉, 쭉, 툭툭 주다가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도 한번 주고. 아이, 그런 거. 그렇지. 그런 거 맞으면 안 돼. 피하고 바로 때려야 돼. 지금 피하고, 아유. 피하기만 하지 말고 피하고 바로 때리는 거. 연습했던 거. 시작! 빡! 다시, 다시, 지금 피하고, 아유. 피하기만 하니까, 피하기만 하면 안 된다니까. 알았지? 피하고 바로 때리는 거. 그렇지! 아, 나이스. 지금 좋았어. 방금. 안 맞았지만 아주 좋았어. 그런 거 하는 거야, 준혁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가서 지장하게 하고. 아, 이, 재밌네. 좋아. 좋아. 형, 야, 형 힘들다, 야. 형 힘들다. 이제 네가 때리면 돼, 그냥. 그냥, 그래. 이제 힘들어. 그렇지! 그렇지. 위아래 좋았어. 후까지. 아래 좋았다, 야. 그렇지, 그렇지. 야, 후까지. 그렇지. 아, 좋아. 자, 네가 팔이 더 길단 말이야. 좋아. 자, 같이 힘들어. 똑같이 상대도 힘들어. 어, 같이 힘들어. 저 호흡 잘 당겨놓고. 그렇지. 툭툭. 그렇지. 아, 나이스 좋았어. 좋아. 그렇지. 온다, 쓱! 온다, 쓱! 어, 좋고. 그렇지. 어이. 자, 공격들 하십시오. 파이팅 하세요. 그렇지. 잽 좋아. 그렇지. 레프트 가지고 원투 가지고 그렇지. 아, 역시. 호랑이가. 아주 잘하고 있어. 호빵맨. 아, 좋아. 체력도 좋고. 처음 치고 아주.
잽쓱방, 잽쓱방, 준혁아. 쑥 주고, 쓱, 빡! 아이, 빨리 해야지, 빨리. 그렇지, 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마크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가다, 그렇지. 같이 해, 그렇지. 거기 같이 해. 같이 해, 거기서. 그렇지. 마지막이야. 다 왔어. 니들이 호성이 짱이야, 이제. 가자! 가, 가자! 준혁아, 가자! 마지막이야! 가자! 같이, 같이. 그렇지. 레프트까지. 레프트까지. 레프트가, 원투 가자! 마지막! 힘내! 다 왔어! 왔어! 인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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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 준혁아, 인사해, 인사해. 어, 수고했어, 수고했어.